자, 글로벌 경기 분석과 함께 국내 투자 전략을 연계시켜주는 그런 시간이죠. 어, 미중산업경제연구소의 조영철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 미국에서 지난 주말에 어, 연말 판매 경쟁의 시작을 알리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시작이 됐습니다. 올해는 뭐 이전과 달리 뭐 여러 가지 영향이 있다고 무슨 이슈가 좀 발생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부분과 더불어서 오늘 사이버 먼데이 매출은 또 어떻게 또 전망이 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올해 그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경우는 사상 최대인 오십억 달러의 그 매출을 단 하루 만에 어, 발생을 시켰는데요. 어, 그동안에 온라인 매장에 밀려 있었던 오프라인 그 소매업체들이 뭐 경쟁적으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 행사에 들어갔고요. 이뿐만 아니라 푸짐한 경품도 내걸었습니다. 아, 특히 한국산 얼짱 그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도, 어, 고객들에게 나눠주는 것도 보여줬고요. 뭐 초콜릿과 같은 다양한 먹거리도 제공하면서 손님 끌기에 좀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올해 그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경우에는 늘 쇼핑객에 밀려서 뭐 경비원이라든지 그리고 그 소비자들이 넘어지는 이런 사고들이 상당히 일어났는데요. 올해는 의외로 좀 차분했다고 합니다. 아, 아무래도 할인 행사가 일주일간 계속이 되고 있는 영향도 있고요. 또한 그 다양한 제품들을 충분히 구비한 것도 영향을 줬지만 가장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아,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한, 아, 그 주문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일주일간 할인 행사를 하다 보니까 뭐 사이버 먼데이 그 할인 행사를 보면서 비교하면서 그 구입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강하게 일어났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때문에 컨설팅 회사인 그 딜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아, 오, 오늘이죠. 사이버 그 먼데이의 매출은 사상 최대 육십육억 달러 정도에 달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스피커인 알렉사를 이용한 주문이었을 경우에는 일요일부터 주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월마트, 메이지, 제이씨페니, 갭, 에이치앤엠과 같은 그 주요 그 소매점들 같은 경우에도 할인 행사에 지금 나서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인터넷 주문자들이 지금 현재 밀려서 접속 장애뿐만 아니라 신용카드 장애 결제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뭐 자동차라든지 아이폰 X, 그리고 가전제품, 게임기, 그리고 비디오 게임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스피커, 그리고 의료용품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대박이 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올해 연말 어, 상정 기간이라고 하죠. 얼마나 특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 어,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한 달 정도, 어, 상정 기간이 이, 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블랙이라는 그 수, 수식어 같은 경우에는 이전까지 유통업체들이 적자, 빨간색으로 기록했던 것들을, 어, 이 행사 기간을 통해서 흑자, 그러니까, 어, 검은색으로 장부 기장을 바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전미 소매협회에 따르면은 일억 육천사백만 명이 아, 일주일간 그 소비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이 때문에 연말 그 상전 기간 같은 경우에는 아, 작년보다는 무려 사 퍼센트 늘어난 아, 육천팔백이십억 달러 정도를 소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이같이 미국의 그 소비가 크게 늘어나는 것은 아, 미국의 그 경기가 백일 개월째 확장 국면에 들었으면서 고용이라든지 소득 환경이 크게 아, 개선이 된 것도 있고요. 또 올해는 유난히 아, 증시 활황뿐만 아니라 아, 소득세 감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것도 아, 소비자들의 씀씀이를 그 확대시켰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러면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 미국인들이 얼마나 소비를 하고 또 어떤 상품이 잘 팔릴지 궁금하네요.
아무래도 올해 그, 그 소매 판매와 관련해서는 어, 자동차라든지 가솔린, 외식비를 제외해놓고 십일월, 십이월 한 달 동안 그 금액을 가지고 어, 평가를 하는데요. 아, 일 인당 그 연말 상정 기간 동안에 아, 미국인들이 쓰는 규모를 보면은 작년보다 한 삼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아, 구천, 아, 구백육십칠 달러 정도를 쓴다고 합니다. 사상 최고치였던 이천십오 년에 구백오십삼 달러를 크게 상회하는 금액인데요. 어, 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구백육십칠 달러 중에서도, 어, 선물용으로만 무려, 어, 육백팔 달러를 쓴다고 합니다. 어, 제품별로 보면은 옷이라든지 액세서리, 어, 기프트 카드, 어, 책이 인기가 높고요. 또 가전제품과 관련된 수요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 티비라든지 세탁기 그리고 뭐 다양한 가전제품들이, 아, 인기라고 합니다. 올해 그 유난히 좀 관심을 두셔야 될 부분, 온라인 상거래에서는 아마존 같은 경우가 맞춤형 소비 제품과 관련된 할인 행사에 그 대단, 그 대규모로 지금 나서고 있고요. 이에 반해서 반 아마존 진영을 구성하고 있는 뭐 제이씨페니라든지 시어스, 케이마트, 메이시 같은 경우에도 대규모 할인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소비자들의 씀씀이는, 어, 당초 예상보다는 더 늘어나지 않을까 보여지는데요. 이 때문에 미국 경제의 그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 소비가 연말에 좋다는 것은 아무래도, 어, 삼 분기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삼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점에서 앞으로 미국의 그 경기 확장 국면이 좀 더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 해운주라든지 그리고 가전제품 그리고 자동차 회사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예, 미국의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를 좀 더 들어가 보면 온라인 관련된 이 상거래를 주도하고 있는 이 두 공룡 있죠. 아마존과 알리바바. 이 대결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과연 누가 온라인 시장의 최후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온라인 시장에서 경쟁의 그 사활을 주도하는 것은 아무래도 얼마만큼 더 많은 상품을 취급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예.
어, 현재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많아요. 오만에서 한 칠만 개 정도 물품을, 어, 비치를 하지만, 어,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육만에서 십오만 개 정도까지, 어, 판매가 가능하다 그럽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누가 물류망을 구축하고 금융이라든지, 어, 클라우딩 컴퓨터 그리고 빅데이터를 잘 활용하느냐가 그 향후, 아, 온라인 시장의 그 사활을 결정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때문에 세계 그 온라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마존과 알리바바 두 개로 어, 양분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소비 경제와 관련된 싸움은, 어, 미국, 중국, 유럽, 일본에 의해서 제오이 경제권을 구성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두 기업들 같은 경우는 특정 기업뿐만 아니라 산업, 그리고 국가나 사회에도 큰 영향을 앞으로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주 쪽에 주요 사업 근거를 두고 있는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미국 안에서만 사천오백 개 오프라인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미국인들의 지출의 오 퍼센트, 그리고 온라인 지출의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소비 지출 증가분의 오십 퍼센트를 아마존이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때문에 뭐 아, 아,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십일월 십일일 날 독신자의 날 거래 금액이 무려 이백오십사억 달러 정도에 달할 정도로 중국과 아시아 경제권을 또 주도해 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까지 유통 금액은 무려 천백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정, 중국 전국에만 삼만 개 이상의 점포와 무인 편의점을 갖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 오십조 원을 들여서, 어, 미, 중국 안에 스물네 시간 동안, 아, 배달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고요. 아, 전 세계 시장에서는 칠십이 시간 이내, 아, 배달 네트워크를 구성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두 기업들의 경쟁이 좀 더 치열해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앞으로 사활은, 어, 유럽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중국 시장을 공략해서 성공하는 기업이, 어, 앞으로 전 세계 온라인 시장의 사활을, 어, 주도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두 기업들과 관련된, 아, 물품을 공급하는 회사라든지, 아, 물류회사, 그리고 이들 두 기업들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는 관련 그 에이아이 관련된, 아, 기업들도 좀 수혜를 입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유가 관련돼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번 주 목요일에 오펙 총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원유 가격은 어, 배럴당 오십팔 점 구 달러까지 상승을 했는데, 어, 향후 그 세계와 또 우리나라의 경제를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최근에 어, 다양한 시나리오와 움직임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어, 국제유가는 배럴당 육십 달러 돌파할 것인가? 그 부분도 굉장히 좀 궁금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향후 유가를 결정하는 시나리오는 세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요. 오펙 총회에서 시장 예상대로 구 개월간의 연장 감산에 합의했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한 오십오 달러 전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그 악재가 나왔을 경우에는 뭐 육십 달러를 시험할 가능성도 있고요. 또 감산 연장 기간이 구 개월을 못 미쳤을 경우에는 국제유가는 오십 달러가 깨질 가능성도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현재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구 개월간 감산의 연장에 동의하는 경우인데요. 오펙 같은 경우에는 총회 뒤에 단기 포지션 그 조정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는 유가는 조금 조정 국면에 들어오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다만 육십 달러를 시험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오펙 같은 경우에는 그 오이시디 국가들이 그 원유 재고가 일억 팔천만 배럴 정도가 됩니다. 이 때문에 감산 연장뿐만 아니라 수출 물량도 줄이는 방안, 여기에 나이지리아라든지 리비아가 감산에 합의했을 경우에는 국제유가는 육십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확률상 상당히 낮아 보이고요. 자, 앞으로 그 국제유가와 관련해서는 중동 쪽의 지정학적 위험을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뭐 세계 경제가 계속 확장 국면에 지속되는 한 뭐 연말까지는 오십에서 육십 달러 정도, 그리고 내년도 상반기까지는 한 육십오 달러 정도 국제유가가 좀 상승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그럼 이번 오펙 정기총회에서 어, 유가 감산 기간 연장에 어, 합의를 할 것으로 보시는지요?
네, 이번 그 연장은 이천십팔 년까지 그 합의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다만, 어, 현재 그 오펙 안에서도, 어, 그 감산과 관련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좀 확산이 되고 있다 그럽니다. 아무래도 걸프만의 맹주인 그 사우디라든지 아랍에미레이트가 아, 테러를 지원했다는 이유로 카타르와 단교를 했는데요. 이 때문에 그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수니파 연합이 결속력이 상당히 약해지고 있습니다. 아, 반면에 시아파 같은 경우에는 아, 이란과 이라크가 세계 사 위, 오 위 그 산유국인데요. 이 두 국가가 좀 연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의 영향력이 이전보다는 상당히 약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 때문에 오펙 총회 전에 걸프만 국가들이 아, 사전에 그 협의를 하는 이런 의사결정도 지금 생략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향후 그리-, 기름가 안정을 위한 아, 정책 그 결정 결속력이 낮아졌다는 점은 아, 앞으로 미국의 재고가 증가한다든지 그리고 석유 굴착기인 리그기 가동이 늘어났을 경우에 국제유가가 요동칠 수 있다는 점도, 어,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최근에 한 달 넘게 좀 조정을 보였던 세계 증시가 지난 후부터 지난주부터 일제히 좀 상승 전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세계 그 주요 증시가 좀 주가 조정을 좀 보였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은 상품 투자 펀드의 그 헤지가 어느 정도 그 마무리가 돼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헤지 펀드의 결산일은 십일월 말인데요. 이런 환매 요구에 따른 그 포지션 조정이 최근 들어와서 주식, 달러, 원유 시장에도 뚜렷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뭐 십일월 말까지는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매 물량이 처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주식 매도도 우리 시장에서도 십일월 말이면 다 끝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어, 현재 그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첨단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서 매수세가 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고요. 나스닥의 첨단 기술주를 끌어올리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정도로 아이티라든지 반도체 부분에서는 여전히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한 신흥국의 매수세가 계속 유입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이런 측면을 봤을 경우에 올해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오조 원 정도 순매수했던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중순 크리스 휴가, 크리스마스 휴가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한국 시장에서 매수세가 계속 유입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때문에 우리나라 그 원달러 환율도 계속 좀 상승 추세에 보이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경우에 십이월 그 중순 이후부터는 좀 다소 불안한 주가 급등락도 예상될 수 있다는 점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분간은 외국인 매수세가 좀 유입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하신 모습이고요. 모습이고요. 자, 이번 주 화요일에 차기 에프오엠씨 의장인 파월의 상문, 상원 청문회가 있습니다. 뭐 향후 금융정책 방향이 주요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 어, 미국이 장기간 경기 확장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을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좀 보입니다만, 어, 내년에 이, 삼, 두사, 두세 차례 금리 인상을 해도 미국과 세계 경제는 뭐 어떻게, 어, 변화가 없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 제시해 주시죠.
네, 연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옐런 의장을 중심으로 해서 기존의 그 정책 기조를 내년 삼월 에프오엠씨까지는 계속 유지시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서서히 금리를 인상하는 한, 그리고 재무제표 축소라든지 규제 완화와 관련된 정책 기조는 계속 유지시킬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파월 차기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는 어, 내년 삼월 이십일일 그 에프오엠씨 이후에 아, 자신의 금융정책 기조를 아, 뚜렷하게 발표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이때도 계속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좀 신중한 분위기를 좀 이끌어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뉴욕 연방 그 준비 은행의 자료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 말에 미국의 그 가계 자산은 역대 최대인 십이조 구천육백억 달러 정도에 이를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한, 어, 자동차 대출뿐만 아니라 신용 그 카드 채무 같은 경우에도 이천팔 년 삼 분기 국제금융위기 이전 수준까지 회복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경제는 표면상으로 좋지만 뭐 채무 디폴트율이 지금 최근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금리를 슬금슬금 올리더라도 아무래도 경제가 받는 충격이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이 때문에 화요일, 어, 상원에서 그 앱, 그 파월 어, 의장의 그 청문회 때는 아무래도, 어, 차기 의장이 세제 개혁이라든지 규제 강화, 성장 자극 정책과 관련된 내용을 발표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미국 경제 경착륙 그 여부가 아무래도 화요일 날 결정된다는 점에서 뭐 주시장도 이 고비만 넘기면은 어느 정도 다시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미국의 역사를 좀 돌이켜보면 그 금융 환경이 변할 경우에 부동산 시장도 어, 조정 국면에 진입한 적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추가 금리 인상이 단행된다면 어느 정도의 주, 어, 부동산 주가 조정이 어, 찾아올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 그 리먼 쇼크 직전 수준을 다 회복을 했다고 합니다. 아, 역사적으로 좀 뭐 저금리 정책이 계속이 되면서, 어, 은행단들의 그 부실채권 비율도 좀 많이 떨어져 있고 있고요. 어, 대출 연체율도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이 계속됐을 경우에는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어느 정도, 어, 조정을 주는 것은 불가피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수요 측면에서, 어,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해외 투자 자금 그리고 투, 어, 투기 자금들이 부동산 시장에서 빠져나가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큰데요. 아, 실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신규, 어, 오피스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뭐 사무실과 관련된 임대료 상승이 최근 들어서 좀 둔화되는 조짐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금리 인상이 빨라졌을 경우에는 앞으로 상업용 부동산 대출과 관련된 은행권들의 아, 규제가 좀 강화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그런 측면에서는 뭐 장기 금리가 상승했을 경우에 일정 부분 그 미국의 부동산 시장 가격 하락이 좀 찾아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하지만 이전과 같은, 어, 극심한 그 부동산과 관련된, 어, 악재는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은행권 같은 경우에는 자본 규제, 어, 강화를 좀 도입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측면에서는, 어, 부동산 시장이, 아, 급격한 조정은 없고, 어, 단기적인 조정만 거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영찬 소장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